자, 우리 표시된 데 쓸까요? 표시된 데.
표시된데요.
자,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Make a new day!
안녕하세요, 데이차일드입니다.
자, 우리 손 인사할까요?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 자, 정면 보고 하트 할게요, 하트. 손 좀만 내려주세요. 네. 자, 볼하트 해주세요, 볼하트. 자, 우리 볼품 할까요, 볼품. 자, 데이차일드 포인트 한번 동작 보여주세요, 포인트 한번. 자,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동작을 합시다. 자, 우리 섹시한 포즈 나갈게요, 섹시.
섹시가 있으려나?
자, 우리 데이차일드 이제 올해 마지막 뮤뱅이니까 연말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Make a new day!
안녕하세요,
데이차일드입니다.
네, 저희는 올해 오월 육일에 데뷔한 데이차일드입니다.
올 한 해 데이차일드로서 팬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뜻깊고 행복했던 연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따뜻하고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데이차일드가 활동 중인 Stunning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차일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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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